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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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형 티 높이 몇 쳐요?
나 사십. 근데 이거 안 맞냐?
형, 아, 형.
그게 뭔데?
루틴 티.
어!
티 높이 사십을 그냥 맞춰준다니까요. 한번 꽂아보실래요?
우와, 어? 딱 걸리네?
어때? 딱 걸리죠? 높이 어때요?
이거야! 루틴 골프티! 여기는 치앙마이 옆 치앙라이, 정말 시원하고 편안하게 골프 칠 수 있는 해피시티입니다.
해피시티.
자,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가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 열심히 어, 두 달 동안 전지훈련 중인 우리 선수들인데요. 저는 중요한 순간, 정말 카메라가 있고 정말 십팔 번 홀, 정말 한타차 동타일 때 두 번째 샷이 이런 내리막인데, 내리막에 또 공은 슬라이스 라이에 이렇게 걸려서 망한 적이 많거든요.
저, 네.
여러분들은 없나요? 있죠? 네. 정말 어려운 세컨 샷.
맞아.
네.
안 그래도 어려운데.
그쵸?
네. 상황까지 더 어려워.
맞아요. 또 치는 방법이 각자 저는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자, 레슨도 해주면서 누가 우리 내리막의 슬라이스 라이까지 가장 잘 치는지, 거리는 백이십오 미터고요. 자, 여러분들이 레슨도 하고 카메라 앞에서 기회는 단 한 번뿐! 우리 가장 긴장될 때 상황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좋습니다. 자, 우리 콜레스테롤 제로, 자, 무설탕, 우리 단백질 커피 일 위 제노커피에서 오늘 총상금 삼만 바트를 또 우리 전지훈련 때 쓰시라고 어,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노짱.
안녕하세요. 이호건이고요. 어, 내리막 슬라이스 lie에서는 경사에 최대한 몸을 맞추고 채를 조금 짧게 잡고 컨택에 한번 집중을 해서 낮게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조금 짧게 잡고 컨택.
자, 이렇게 자꾸 컨택 위주의 샷.
와, 잘했어요.
괜찮아요?
아, 많이 튄다, 많이 튄다.
아,
안녕하세요. 안준혁 선수입니다. 어, 원래 지금 여기가 백이십인데 원래면 피칭 치는데 내리막에 슬라이스 lie여서 어렵기 때문에 칠 번 아이언으로 작은 스윙으로 해서 굴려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각적인 샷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어디 가노? 어, 방향이, 방향이, 방향. 어, 어디 가노?
너무 두껍게 들어갔어요.
어,
어, 아까 벙커샷 친 거기.
연습하려고 보내왔어요.
아, 네. 네, 못 쳐. 아, 벙커샷 실수했던 거 연습하려고.
어?
참고로, 어, 정말 골프를 <laughs> 열심히 연습하는 선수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준입니다. 내리막 상황에서 이제 오십사 도로 약간 클럽을 닫아가지고 세게 쳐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십사 도로 백이십.
또 다른 전략이 나왔어요? 네.
네.
원래 긴장될 때는 채를 오히려 좀 짧게 잡고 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오십사 도로 백이십을.
더 가야 돼요. 오.
와! 현재 일 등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good shot.
조금 짧지만 nice on.
네, 어, 거리가 어마어마하시네요.
네.
이게 pressure가 카메라 앞에서 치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네, 그것도 레슨하고 치기 정말 어렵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신성고 재학 중인 고등학교 삼 학년 전이한입니다. 원래 저렇게 백핀일 때 경우, 백핀일 경우에는 피칭이나 구 번으로 공략을 하는데, 어, 여기 이 홀 그린이 좀 잘 튀기도 하고 그래서 앞에 라이도 좋고 해서 한번 칠 번으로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은 체구에 칠 번으로 컨트롤 칩니다.
아, 이쪽을.
칠 번 컨트롤. 아. 자, 우리 안준혁 선수 옆으로 왔는데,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같은 나이여서 그래서 그런지 따라온 것 같아요.
네. <laughs> 친구예요?
네, 같은 나이.
아, 우리 같은 친구끼리, 어, 또 벙커 연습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기소개 레슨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종윤입니다. 내리막의 슬라이스 라인인데 원래 같으면 피칭을 잡고 경사대로 쓴 다음에 체중을 살짝 뒤로 안는다는 느낌으로 치는데요. 제가 지금 피칭이 없어서 칠 번으로 컨트롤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칠 번 컨트롤 샷.
체중을 아래로 둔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네.
정말 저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음,
내리막 라이에서는 체중을 좀 밑으로 두는 게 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맞습니다.
자, 칠 번으로 굴리기. 보냈어요! 보냈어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오!
멈춰, 멈춰.
아. 어, 약간 의심점이 있다면 저게 정말 노린 건지. 어, 소리는 그닥 그랬거든요. 본인에게 물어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제 탑핑입니까? 노린 겁니까?
음,
음.
판단은 이제 시청자분들께 맡.
아, 네. 우리 구독자님 워낙 골프 고수님들이라 정확히 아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아리스입니다. 어, 내리막 슬라이스 라이라서 일단 체중은 왼쪽에다가 실어주고 어, 풀스윙은 하지 않고 팔로우에서 끊어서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클럽은 어떤 걸 들고 계시죠?
사십육 도입니다.
사십육 도.
네. 민우 리를 좋아하는 선수죠.
네, 민우리.
네. 와,
사십육 도 샷!
잘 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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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일 등 같습니다. 내리막 슬라이스. 어, 민우리를 좋아해서 우리은행을 네, 달고 계시네요. 민우리은행.
다섯 발자국이래요.
네, 현재 다섯 발자국 김아리수 선수가 일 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태곤 프로입니다. 일단 내리막 슬라이스 lie이기 때문에 상체가 움직이는 걸 최소화해서 팔로만 스윙해 쳐보겠습니다.
몇 도를 치시죠?
저도 사십육 도.
네.
네.
자, 우리 남자 프로 선수들은 사십육 도로 공략을 하네요.
와, 탄도가.
우와, 우와, 꽂았다.
우와.
오,
우와! 컸나?
조금 센 것 같긴 한데.
여섯 발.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너무 잘 쳤어요. 왠지.
내리막 라인은 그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하프스윙으로 쳐보겠습니다.
좋아요. 하체를 견고하게.
네.
네. 와, 방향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약간 왼쪽, 고!
아, 짧다.
꼬꼬꼬꼬꼬꼬꼬.
아, 좀 덜 맞았죠.
네.
네. 그래도 nice on입니다.
아쉬워요. 굿샷.
안녕하세요. 윤용현 프로입니다. 저는 어, 경사가 안 좋아가지고요. 내리막이 심해서 구 번 아이언 선택했습니다. 어, 저 똑같이 내리막이 심하고 그래가지고 좀 채를 짧게 잡고 오른발 두고 좀 하프 스윙 느낌으로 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오늘 레슨은 네, 상급자분들이 어, 많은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메디카 코리아와 함께하는 프레셔컵. 좋아요. 좋아요. 스핀!
멈춰, 멈춰.
어? 몇 미터, 몇 발?
두 발 반.
두 발 반! 현재 일 등! 이 압박감을 이겨내고, 자, 어, 어떤 레슨을 하셨죠? 이름 좀 거들먹거려도 돼요.
아, 네.
어깨 펴고, 어깨 펴고, 짝다리 짚고, 어떻게 레슨, 어떻게 치셨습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냥 라이가 내리막 라이가 심해가지고요.
네.
그리고 컨디션 좀 안 좋고요.
네.
그래서 좀 다른 선수보다 좀 한 클럽 길게 잡았는데요.
네.
약간 좀 더 짧게 잡고 어, 하프스윙 느낌으로 그냥 좀 약간 눌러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쳤어요.
짧게 잡고, 네. 어, 눌러가는 느낌으로. 네, 멋진 샷 감사합니다. 현재 일 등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지현프로 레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일단 슬라이스 내리막 라인은 좀 엎어치기가 쉬워서 오른발을 오히려 좀 빼고 치는 편이고요. 어, 마찬가지로 좀 상체가 들리지 않게, 어, 좀 유지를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칠 것 같아요.
자, 잘 찍어봤습니까?
네, 잘 칠.
네. 자, 오른발 빼고 치는 박지현 선수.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오, 오,
깃대!
들어간 거 아니야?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오, 오, 그만.
잘 쳤어요. 잘 쳤어요. 깃대!
오,
들어간 거 아니야?
와, 너무 잘 쳤습니다. 오른발 빼는 레슨. 아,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 거는 기록이 없나요?
길어요.
아, <laughs> 네.
고마워.
기록이 아니고 길어요.
자, 현재 두 발 반이 일 위고요. 네, 자기소개와 레슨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도원 프로입니다. 전 슬라이스 라이 같은 경우는 들리지 않게 척추각 유지를 신경 쓰고 칩니다.
간단한 레슨이죠.
척추각 유지. 네, 좋죠.
척추각. 네. 정형외과 스윙,
네. 스윙.
요추 스윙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을 잘 잡고 좋아요.
아, 살짝?
살짝 두꺼웠는데
방향 너무 좋은데 굴러, 굴러, 굴러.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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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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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 내리막 라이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지금 악조건 슬라이스와 내리막 두 가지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 멋지게 잘 쳤고요.
네. 네.
오, 현재 삼 등! 너무 잘 쳤습니다. 요추샷. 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우리 또 타이거 우즈를 사랑하는 우리 멋진 선수.
저는 내리막 라이에서는 최대한 그 밸런스가 안 무너지게끔 조금 고정해서 저는 약간 오른발에 조금 놔둬놓고 들리지 않게 치려고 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정말 레슨을 하고 저런 어려운 나이에서 딱 한 번의 기회에 잘 치기가, 네, 쉽지 않죠.
네, 정말 긴장되죠. 네.
카메라도 있고요.
저도 쳐, 쳐봤는데 떨렸어요.
하지만 연습이
우와, 방향 좋아요.
보여줍니다. 그쵸?
굴러, 굴러, 굴러.
내리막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아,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전에 친 선수와.
네.
감사합니다.
메디카 코리아, 자, 프레셔컵, 자, 내리막 슬라이스, 자, 백이십 미터 아이언샷 우승자는 우리 윤용현 선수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아이언 레슨은 네, 윤 선수가 하면 돼요. 우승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이 어려운 lie에서 제가 레슨도 안 해봤는데요. 이렇게 또 레슨하고 이렇게 볼 하나밖에 기회 없어서 되게 어렵고 되게 긴장됐는데요. 그래서 좋은 결과 나와서 진짜 뿌듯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홍인규 대표님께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나중에 우승하면 항상 스폰서한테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전 스폰서는 아니지만 그래도 메디카 코리아와 제누에게 네, 감사드리고요.
네.
자, 경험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이번에 멋진 샷 나왔어요.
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백이십오 미터에서 어, 내리막 슬라이스 쉽지 않은데 어, 좋은 결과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자, 큰 대회에서도 네, 십팔 홀 어, 선두권일 때 이런 상황에서도 멋진 샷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삼 등 소감.
어, 뭐 컨택은 마음에 안 들었는데 결과는 괜찮아서 만족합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깔끔하다.
자, 세계적인 선수가 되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대한민국 또 골프 관계되신 분들, 네, 우리 선수들 열심히 연습하니까요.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승 축하드려요.
자, 이번에는 루틴 골프티와 함께하는 네, 드라이버 니어 대결입니다. 자, 드라이버를 똑바로 쳐야 니어를 할 수 있겠죠. 자, 티 높이를 편안하게, 아마추어 분들은 티 높이 맞추다가 시간 다 가거든요. 사십, 사십오, 오십, 오십오 이렇게 선물용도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루틴 골프티 많이 사랑해주시고, 자, 여기 상금이 걸렸습니다. 자, 첫 번째 도전자 김아리수 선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티 높이 몇 쓰세요? 네, 편하게 꽂고, 자, 루틴 골프티 편하게 꽂고, 자, 이백칠십 미터 드라이버 니어 대결 갑니다. 레슨과 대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구질이 페이드여서 저기 그린 왼쪽 벙커 우측 끝 정도 보고 페이드 칠 생각입니다.
자, 이백칠십 미터. 우와! 좀만 더 꺾이길.
정확도를 좋아지게 하려면 좀 깎아칩니다.
아, 깎아쳐요.
네, 페이드 왼쪽 보고.
왼쪽 보고. 아, 네, 저도 좋아하는 컷샷. 자, 자, 티 높이는 몇을 쓰셨죠? 자, 루틴 골프티 오십 사용하고, 자, 드라이버 니어 대결. 우와! 우와! 넘어갔어요? 어, 이백칠십 미터가 훌쩍 넘어갔습니다. 깎아쳐도 멀리 가는 멋진 선수. <laughs> 자, 드라이버 똑바로 치는 법.
아, 진짜 조, 드라이버를 똑바로 쳐야 할 때 저는 어, 살짝 그립을 짧게, 짧게 잡고 음, 펀치샷 하는 느낌으로 칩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루틴 골프티 사십으로 편하게 꽂고 드라이버 니어 대결 도전합니다.
아, 드로우가 났어. 어, 근데 거리 엄청 나갈 것 같아.
뻥당. 네, 살짝 빠지고 말았습니다. 네. 자, 똑바로 치는 법.
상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상.
예.
아, 이미지를 많이.
네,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고.
아, 아, 뇌로 치겠다.
네네.
네. 자, 뇌로 치는 스윙. 자, 자, 상상을 많이 해라. 상상 스윙.
우와.
아, 조금 다른 상상을 하셨나 봐요. 아, 그래도 멀리 잘 갔습니다. 네.
샷, 샷.
자, 우리 멋쟁이. 자, 드라이브 똑바로 치는 법.
좀 티를 낮게 꽂고 평상시보다 좀 더 짧게 잡고 그 다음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스윙을 합니다.
네. 아, 이백칠십이 올라가요?
올라갈 겁니다.
와우! 자, 자, 루틴 골프티 몇, 몇 센치인가요? 사십오요. 자, 사십오 티 높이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프로들은 어떤 높이를 쓰는지 참고할 수 있는 티샷 대결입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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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도 똑바로 잘 쳤어요. 와, 나이스! 팔십 퍼센트만 쳐도 순식간에 넘겨버리는, 자, 멋진 샷이었습니다.
Good shot.
자, 두 번의 스윙만 남았습니다. 우리 서프로님, 레슨과 네, 멋진 샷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추어 분들이 대부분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시고 좀 이렇게 멀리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리듬과는 좀 다른 리듬을 많이 갖게 되는데, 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저는 빈스윙 할 때 우리가 공을 치기 전에 항상 빈스윙을 하다 보니까 앞으로 한번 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텝 스윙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다 보면 본인만의 그런 리듬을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샷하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발을 조금씩 구르면서 앞으로 한번 뺐다가 이런 식으로 저는 똑바로 치고 싶을 때 많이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 좋은 레슨인 것 같아요. 네, KLPGA에서도 많이 많이 봤던 빈스윙 같습니다. 자, 이백사십 미터 드라이버 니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됐다, 됐다. 우와, 우와, 됐다, 됐다.
어? 어, 이거 넘어갔어.
아,
안 돼!
그래도 너무 잘 쳤습니다. 와,
재현아, 너무 샷.
드라이버를 똑바로, 네, 어, 그린을 맞추는 멋진 샷 잘 봤습니다.
진짜 똑바로 잘 쳤다. 아, 부담스럽네, 부담스러워. 어, 이런 라이에서 어떻게 쳤죠?
자, 우리 박지현 프로님, 네, 레슨과 네, 멋진 샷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샷이 좀 부담스러운 샷이기 때문에 최대한 엎어치지 않기 위해서 좀 하체 턴에 좀 더 신경을 쓰는 편이고요. 네, 헤드 무게를 좀 더 느끼려고 합니다.
헤드 무게는 어떻게 하면 잘 느껴지나요?
어, 일단 손에 힘을 빼면 헤드 무게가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멋진 샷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저, 저 응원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박지현 프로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헤드 무게를 잘 느끼고 하체 턴에 집중하라.
네.
박지현 프로 이백사십 미터 드라이버 니어 대결 마지막 선수입니다. 단백질 커피 일 등 제노커피의 상금은 누구에게 돌아갈지.
아, 깎아쳤어.
아, 약간 열리면서 네, 아쉽게 온은 못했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멋졌습니다. 가장 어렵다는 레슨하고 단 한 번의 기회에 멋지게 쳐준 우리 서재현 프로님 우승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프레셔컵 우승, 네, 축하드리고 우승 소감.
아, 그린을 넘겼어.
아, 일단 이 대회를 개최해주신 대표님과 제노커피 그리고 메디카코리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이런 거 좋아요. 네, 해야 돼요.
<laughs> 그리고 먼 치앙라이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에게도 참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드라이버 칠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똑바로 칠 때는?
빈스윙을 할 때 한번 앞으로 이렇게 뺐다가 네, 본인만의 리듬을 느끼면서 좀 단순하게 생각하면서 치다 보면 훨씬 드라이버는 똑바로 갈 것 같아요.
네. 자, 그 장면 다시 한번 보시죠. 우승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했다.
우와, 우와, 됐다, 됐다.
어? 어, 이거 넘어갔어.
아.
안 돼!